네, 안녕하세요. 부광지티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이제 마킹되는 모습이랑 레이저 포인트 위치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으로 찾아왔고요. 어, 일단 뭐 그 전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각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오늘 뭐 간단하게 텍스트 하나 이제 마킹을 해볼 거고요. 마킹을 할 때는 중심점에 놓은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이제 텍스트가 있죠. 설정을 해주는 텍스트 창에서 부광지티씨라는 글을 하나 쓰도록 하고요. 여기서 적용을 해주셔야 이제 변경이 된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 한번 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채우기, 상단에 있는 채우기 누르시고 어, 줄 간격은 영 점 영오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채우기가 완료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이어에서 이제 속도랑 처리 개수, 곡률 등을 이제 수정을 해줘야겠다. 음, 지금 이제 검정색으로 그려놓은 거를 검정색으로 설정해서 속도를 삼백에 파워를 지금 제가 두껍지 않은 판을 설정해 놔서 육십 정도로만 설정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제로 마킹을 해볼 건데요. 하단에 보시면은 단축키로 에프 일, 빨간 빛이라는 게 있죠. 빨간 빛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네모로 마킹될 위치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로 오셔서 에프 이 마킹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마킹의 기본인데, 마킹을 하실 때 빨간 빛을 눌렀을 때 마킹 위치랑 상이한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방금 마킹한 위치에다가 놓고 이렇게 보시면 위치가 다르죠. 위치 다 바꾸시는 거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변수에 파라 눌러주시고 기타에 보시면 기타 눌러주신 다음에 레드 직접 눌러주시면은 X 방향으로 off, Y 방향으로 off가 있어요. 지금 영에 영으로 돼 있는데 이 기계는 제가 시작 전에 어느 지점이 정위치인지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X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고 Y는 위로 올라가야 되고 뭐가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 X는 일 밀리미터만큼 이동시켜주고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만큼 이동시켜주고 Y는 일 밀리미터만큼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빨간 빛 에프 이를 한 번 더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카메라 위치에 따라서 이제 레이저 포인트 위치가 다른데 이런 식으로 정중앙에 이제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는 이제 위치를 살짝 바꿔가지고 레이저 포인트 위치 확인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마킹이 똑같이 된 상태에서 에프 이를 다시 눌러서 마킹 위치를 보면 네모 안에 들어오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제 실제 마킹되는 위치랑 빨간 빛으로 마킹을 했을 때 표시된 위치랑 이런 식으로 다른 경우가 있어요. 다른 경우에는 방금 이제 영상에서 보여주셨다시피 변수 에프 삼 파라라고 하죠. 파라에 들어가셔서 X 방향으로 off, Y 방향으로 off를 움직여 주시면 돼요. 뭐 X 방향으로 off를 뭐 마이너스로 점점 치수를 내린다고 하면은 왼쪽으로 이제 움직이는 거고, Y 방향은 치수를 늘린다고 하면은 레이저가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고, 마이너스로 하면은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실제 마킹 위치랑 똑같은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